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나의 보도 책망을 업신여김으로 그러므로 자기 행위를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행위가 모든 행위가 뭡니까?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책망을 업신여긴 행위의 열매를 먹.
복 있는 사람 악인에게 안 따르죠.
아멘.
즉 악인의 영향을 다 받았다면 여러분이 제가 여러분하고 왜 부딪힙니까? 저는 백 퍼센트 성경대로 하려고.
아멘.
여러분은 일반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모든 허용지수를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땡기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 우주에서 가스라이팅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누구예요? 성경에 누구야? 모든 인류를 가스라이팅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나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 조금 오라게 다 내게로 오라. 다 가스라이팅한 거예요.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아니면 대답 아멘, 성경에 아멘 안 하고 기분 나쁘나? 그런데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씀의 기준이 대가리가 이해가 그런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도를 뭐 어디 몇 시간 하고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기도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가 돼야지.
아멘.
여러분 하나님만 열어놓고 딴 데가 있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뭡니까? 그러므로 자기 열매를 자기께 배부르다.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다 사람들은 소견대로 살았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경에는 또 골리앗 같은 외모적 두려움에는 여러분 이겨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뭐예요? 헷 족속이. 그러나 여러분 경건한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경건한 두려움, 경건한 두려움. 두려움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여러분 불에 데이면 지옥이란 왜 가르쳐줘요? 지옥이란 두려움이 있으니까 가까이 못 가도록 하는 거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여러분 카톡방에 보면 우리가 성경 계속 읽어보면 어때? 저거 보고 하면 만만하나 안 만만하나? 안 만만하지? 근데 여러분 안 만만한데 별로 실제로는 성경은 성경은 더 안 만만하지. 성경은 더 안 만만한데 줄이 갖고 그렇게 해도 뭐예요? 안 나가는 이유가 우리 안에 배어있는 잘못된 게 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맨 처음에 사랑으로 불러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뭐로 불러요? 그 다음에 신앙의 경건, 이제 말씀 기도 앞에. 그 다음에 또 뭘 불러요? 뭐로 불러요? 거룩으로 불러요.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그걸 경외로 불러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십이 장에 뭐라고 합니까? 창세기 이 장에 내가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자. 맞아 맞아. 이삭을 바칠 때. 왜냐하면 모든 우선권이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어려워요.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보세요. 예, 뭐냐면 은경이를 이렇게 대하는 것도 사실 나는 본질적으로 그냥 지옥 갈까 싶어 내가 이러는 거야. 근데 지는 어떻게 대하는 게 뭐 요 교회 좀 열심히 하는 은혜 주네 이렇게 대할 거거든. 그 나하고 대하는 자 예수님이 어떻게 대하, 그리고 주님이 아침에 내가 어떻게 대하는 걸 느끼겠더라. 니는 상대방을 주님은 나처럼 대하니까 어떻게 베드로 보고 언제 따를까요? 즉시 나를 따르라 이러는데. 오늘 좀 한 시간 공부하고요. 내일 두 시간 공부하고 차차 하지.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차원이 전 다른 이야기를 전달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이질감이 많구나. 내가 막 여러분 지금까지 한 일이 주마등에 지나가면서 이 생자매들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래야 되니까 내가 그래서 야 이거 그래서 왜냐면.